기초부터 일 층 완공까지 화성 태안 삼 지구 근생 공사 이야기. 안녕하세요. 화성 태안 삼 지구에서 진행 중인 근린생활시설 건축 공사 현장을 소개합니다. 화성 태안 삼 지구 근생 현장은 단순히 건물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설계 도면에 맞춰 철저히 진행되는 공사 과정에서 많은 노하우와 기술력이 집중되어 공사가 진행되었습니다. 동절기 공사 관계로 이 층 골조부터는 이월 이후로 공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럼 기초공사에 이어 일 층 골조공사가 진행된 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하나. 기초공사의 중요성. 건물의 기초공사는 말 그대로 건물의 뿌리입니다. 기초가 튼튼하지 않으면 아무리 잘 지은 건물이라도 문제가 생길 수 있죠. 이번 현장에서는 철저한 준비 과정을 거쳐 기초공사가 완료되었습니다. 사진 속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수직 벽체 철근 배근이 설계 도면에 맞춰 꼼꼼히 배치되어 안정성을 확보했습니다. 이는 이후 상부 구조물을 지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일 층 벽체 철근 배근. 기초공사가 끝난 후 일 층 벽체의 철근 배근 작업이 시작되었습니다. 벽체 철근 배근은 건물의 뼈대를 구성하는 중요한 작업으로 설계 도면에 따라 정확한 간격과 위치를 유지해야 합니다. 현장에서 작업자들이 꼼꼼히 확인하며 배근을 진행하는 모습은 신뢰감을 주기에 충분했습니다. 셋. 일 층 천장 골조. 다음으로 일 층 천장 골조 작업이 진행되었습니다. 천장은 건물의 무게를 분산시키고 하중을 견디는 중요한 부분인데요. 이를 위해 바닥 합판 설치와 철근 배근이 병행되었습니다. 특히 철근은 구조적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해 도면 기준에 따라 균형 있게 배치되었습니다. 사진을 보면 작업이 얼마나 정확하게 이루어졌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세심한 시공은 추후 건물 안전의 핵심이 됩니다. 넷. 일 층 타설 완료. 마지막으로 일 층 콘크리트 타설 작업이 완료된 후에 외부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타설 후 외관을 보면 건물이 점점 제 모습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외부의 깔끔한 마감과 구조적 안정성까지 고려된 시공 덕분에 앞으로의 공정에서도 안정적인 진행이 기대됩니다.
화성 태안 삼 지구 근생 건축 공사는 도면에 맞춘 정밀한 설계와 꼼꼼한 시공을 통해 진행되고 있습니다. 안정성과 기술력이 뒷받침된 이번 공사는 안전하고 쾌적한 공간을 제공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계속 지켜봐 주세요. 건축 시공에 관련하여 자세한 상담을 받아보고 싶은 분들이라면 명함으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고 꼼꼼하게 일 대일 상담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